신축 빌라는 역시 집앤사람.
안녕하세요. 집앤사람 김종구 플래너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광주 신현리에 위치한 대단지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곳은 신혼집 및 3인 가족이 살기 좋은 사이즈 집으로 아담한 사이즈의 인테리어가 이쁘게 마감된 테라스 현장입니다. 집을 보실 때 내부적인 인테리어에 중점적으로 보시는 분들께 강추해드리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반려견과 함께 하시거나 아이들을 위한 넓은 사이즈의 테라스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위치부터 살펴볼게요. 신현리 현장의 위치는 경기도 오포읍 신현리 이편한 세상 오포 테라스 아파트가 위치한 곳으로 단지를 이루고 있는데요. 숲세권으로 주변이 쾌적하고 조용하면서 주변으로 버스 정류장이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 또한 편리한 곳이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신현리 테라스 현장을 살펴볼 건데요. 영상의 마지막에는 이번 현장의 요약 정리와 장단점 등을 알려드리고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는 해피마을 다른 테라스 세대 2호라인 테라스 세대로 설명해 드릴게요. 내부로 들어가기 전에 현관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현관 되게 화이트 톤으로 신발장이 4칸이에요. 그리고 안에 공간도 협소하지 않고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똑같이 모다지 형태의 3단 중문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일괄소등. 세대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세대 내부로 들어가면 왼쪽으로 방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방이 형성이 되어 있는 이 방 쪽으로 공간도 되게 넓은데 이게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요 방 옆으로 오늘은 비가 와서 밖에까지는 좀 끔찍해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형성이 되어 있고 여기 안쪽까지 저기 한번 밖으로 나가 볼까요? 저쪽 안쪽까지 이렇게 테라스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되게 넓죠? 근데 여기는 이렇게 한쪽만 테라스가 있는 게 아니라 거실 쪽으로도 테라스가 있는데 일단 차례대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화장실, 선반 이렇게 창가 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반대편 샤워 공간, 샤워 공간에 샤워 부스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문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칠 염려도 없고요. 베란다 공간, 세탁기하고 다른 물품들도 놓으셔도 넉넉한 공간에 베란다 공간이었고, 그리고 중간방 사이즈도 10자 이상이 나오는 침대하고 책상을 놔도 넉넉하게 공간할 수 있고, 창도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어서 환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하고 거실, 냉장고 자리가 하나 있는데 냉장고 자리 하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용도 공간이 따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샘 주방이 되어 있고 긴 장과 작은 장이 합쳐져 있어서 수납에는 아무 이상이 없을 것 같고, 인덕션하고 식기세척기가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거실 공간이 많이 넓어졌어요. 이렇게 방 쪽에서 바라보는 공간도 그렇고 양쪽으로 창이 나와 있어서 채광도 좋고 되게 뭐 이렇게 단지 형태라 가지고 각 동들이 앞에 보이긴 하지만 답답하게 그렇게 답답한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 시스템 에어컨이 잘 있고, 안방 쪽으로도 창이 있는데 창 쪽으로 바로 테라스 공간이 보이고, 안방 쪽으로 부부 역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은근히 여기 샤워 공간도 잘 구성이 되어 있어서 그렇게 좁은 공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나오시면 이 집의 하이라이트인 테라스 메인입니다. 아까 뒷테라스 같은 경우에도 되게 넓었는데 여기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공간이 많이 넓습니다. 이렇게. 애완견이 있거나 넓은 테라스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이게 딱 안성맞춤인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비가 오니까 더 운치 있어 보이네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봐드릴게요. LDK 구조로 주방과 거실과 다이닝 공간이 함께 공존할 수 있는 구조고요. 이렇게 남향과 동향 쪽으로 창이 나와 있어서 하루 종일 빛이 잘 드는 구조의 햇빛마을 현장입니다. 말 그대로 햇빛마을 현장인 것 같아요. 문을 다 닫았는데 비가 오는데도 빗소리 전혀 안 들리는, 단열도 잘 되고 방음도 정말 잘 되는 그런 세대가 될 것 같아요. 이상 세대 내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광주 신현리 테라스 현장을 살펴보았는데요. 더 많은 빌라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더 많은 정보들을 확인해 주세요. 이상 집앤사람 김종구 플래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